서울특별시 광진구에서 최근 거래된 아파트 12개 단지입니다. 직거래는 제외했으며 최근 2024년 1월부터 거래된 단지만 포함했습니다. 금리 흐름이 불안정한 가운데 아파트 거래량이 회복되지 않고 있습니다. 프로젝트 파이낸싱 부실 사태, 고금리 대출 규제 등의 불확실성이 매매 시장에 영향을 끼치고 있는 것으로 분석됩니다. 현재 서울 아파트 전세값은 꾸준히 상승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지난 5년간의 광진구 3월 아파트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은 조금씩 회복이 되고 있습니다. 매매가 하락 순서 알려드립니다. 12위 자양7차 현대홈타운 아파트. 광진구 자양동에 소재한 2001년식 252세대 33.3평형 19년 9.2억에서 21년 15.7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2월 12.8억으로 하락, 2.9억 하락했습니다. 11위 우성길차 아파트. 광진구 자양동에 소재한 1988년식 656세대 29평형 19년 8억에서 21년 13.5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2월 10.5억으로 하락, 3.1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5억에서 21년 6.5억까지 상승, 최근 4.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43%입니다. 12. 광장현대 3단지 아파트. 광진구 광장동에 소재한 1990년식 1056세대 32.2평형 19년 10.4억에서 21년 15.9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2월 12.8억으로 하락, 3.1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5.8억에서 21년 10억까지 상승, 최근 6.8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3%입니다. 9위 자양2차 현대 아파트. 광진구 자양동에 소재한 1995년식 235세대 30.8평형 19년 8.95억에서 21년 14.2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1월 10.98억으로 하락, 3.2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9억에서 21년 8.5억까지 상승, 최근 6.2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6%입니다. 8위 광장현대파크빌 10차 아파트. 광진구 광장동에 소재한 2000년식 1170세대 22.7평형 19년 8.87억에서 21년 15.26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1월 11.95억으로 하락, 3.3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5.4억에서 21년 9.26억까지 상승, 최근 6.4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4%입니다. 7위 구의현대 2단지 아파트. 광진구 구의동에 소재한 1996년식 1606세대 32.6평형 19년 8.8억에서 21년 16.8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13.54억으로 하락, 3.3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5.3억에서 21년 9.5억까지 상승, 최근 6.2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46%입니다. 6위 광장현대 5단지 아파트. 광진구 광장동에 소재한 1989년식 581세대 22.3평형 19년 8.1억에서 21년 14.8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11.1억으로 하락, 3.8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억에서 21년 7억까지 상승, 최근 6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4%입니다. 5위 자양우성 3차 아파트. 광진구 자양동에 소재한 1989년식 464세대 26.6평형 19년 8.78억에서 21년 15.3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3월 11.5억으로 하락, 3.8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6억에서 21년 7.5억까지 상승, 최근 5.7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0%입니다. 4위 현대구단지 아파트. 광진구 광장동에 소재한 1999년식 437세대 33평형 19년 10억에서 21년 16.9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1월 12.96억으로 하락, 3.9억 하락했습니다. 3위 한강현대 아파트. 광진구 자양동에 소재한 1993년식 204세대 29.7평형 19년 8.5억에서 21년 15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2월 10.5억으로 하락, 4.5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4.5억에서 21년 7.5억까지 상승, 최근 5.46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52%입니다. 2위 광장힐스테이트 아파트. 광진구 광장동에 소재한 2012년식 453세대 47.6평형 19년 17억에서 21년 26.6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2월 20억으로 하락, 6.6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10.8억에서 21년 18억까지 상승, 최근 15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75%입니다. 1위 극동1차 아파트. 광진구 광장동에 소재한 1985년식 448세대 54.2평형 19년 16.4억에서 21년 27억으로 상승, 최근 24년 1월 20.1억으로 하락, 6.9억 하락했습니다. 전세는 19년 7.2억에서 21년 13억까지 상승, 최근 9.9억에 계약되었습니다. 현재 전세가율은 49%입니다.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